오늘은 테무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사이즈가 너무 커가지고 하나하나씩 뜯어서 좀 가지고 올게요. 일단 첫 번째 통은 여기에 이제 슬리브를 좀 넣으려고 이런 통을 샀고, 이게 하나랑 이제 이렇게 네 개가 세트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총 5개를 샀고요. 짠! 이거는 구경하다가 너무 귀여워서 샀는데 외계인 포카 홀더입니다. 근데 생각보다 너무 큰데? 내가 생각했던 이미지랑 조그말 줄 알았더니 겁나 큰데? 이렇게 고리도 같이 오고요. 근데 너무 고리를 한번 껴보겠습니다. 이게 들어가는 공간이 생각보다 좀 허술하긴 한데 이게 털이 근데 너무 많이 빠지거든요. 그치만 짜잔! 귀엽죠? 너무 귀여운데 근데? 이렇게 털이 좀 많이 빠지거든요. 이렇게. 그치만 한번 닦고 쓰면 사진 찍기 딱 좋을 것 같아. <gasps> 귀엽다. 아무튼 이거를 구매를 해봤고, 자, 그 다음에 산 거는 탑로더 구독해가지고 구매를 했고요. 이런 포장용품을 좀 구매를 했어요. 첫 번째는 요거. 이거는 스프링으로 이렇게 된 건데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뜯어서 쓸 수 있는 약간 스티커 같은 건데 여기다가 이제 글씨 이렇게 써가지고 하나하나 할 수 있는 양도 되게 많고 귀여워요. 그래서 요거 하나 사봤고요. 그 다음에 요거 하트 뽁뽁이 봉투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딱 이렇게 넣는 사이즈. 조그매요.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해봤고, 봉투랑 이거는 그거거든요. 이거 다 쏠려서 왔네. 뭐니? 이거 그냥 하얀색 이렇게 슬리브인데 낄 수 있는 슬리브거든요. 근데 제가 분명히 검은색이랑 같이 시켰거든요. 근데 왜 없지? 여러분들도 이미 다 아실 이렇게 되는 하얀 한번 이렇게 사봤고, 요거랑 인덱스를 한번 더 시키는 김에 사봐야겠다 하고 샀는데 이게 크기를 좀 잘못 본 것 같아요. 이게 크기가 왜 이렇게 크지? 이거 그거다. 여러 종류 있었다. 맞다. 이렇게 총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 인덱스입니다. 요거랑 이거는 다 아실만한 OPP 봉투. 야, 이거 무슨 모양이라 하지? 이거 너무 귀여워서 이것도 한번 사봤습니다. 이렇게 귀엽쥬? 이렇게.
이렇게 이런 모양입니다. 이런 모양 OPP를 하나 사봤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요거 완전 이거는 다들 이것도 다 아실만한 거 헤더택 and 이거 뒷돼지랑 같이 세트로 이렇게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포장할 때 해보고 싶어서 샀고, 이게 있으면은 스탬플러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조그마한 게 없어서 이 미니 스탬플러까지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투명이어가지고 되게 괜찮은 것 같고, 심도 이렇게 보시면 같이 줍니다. 이렇게 심도 같이 이렇게 세트로 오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이렇게 구매를 해봤고요. 그 다음은 이렇게 카드 형식으로 된 거 뭔지 아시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포장할 수 있는 거, 이렇게 팬더랑 푸딩 이렇게 두 디자인을. 근데 이거 좀 크기가 좀 큰 것 같아. 어쨌든 이것도 사봤고요. 다음에 이거는 뭐지? 이거는 이것도 OPP 봉투인데 이거는 리본 모양. 너무 내 스타일이어서 한번 사봤어요. 이런 느낌. 그래서 대충 이렇게 넣으면은 짜잔, 거꾸로 돼 있네. 어쨌든 이렇게 딱 요런 느낌, 이런 느낌이죠. 귀엽죠? 이런 OPP 봉투를 한번 더 사봤고요. 다음에 이게 요즘에 이 구경하다가 이것도 제 눈에 보여가지고 샀는데, 이게 이렇게 카드 형식으로 된 이런 느낌이에요. 봉투인데 이렇게 디자인이 이렇게 또 여러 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딱 인덱스를 딱 해가지고 딱 포카만 넣어질 사이즈, 딱 이런 사이즈를 딱 접어가지고 느낌 아시죠? 그래서 이것도 다양하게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것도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그 다음은 이것도 똑같아요. 헤더택이랑 뒷돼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느낌이랑 이런 느낌. 약간 제가 생각했던, 만들고 싶었던 느낌이랑 좀 비슷해가지고 한번 이것도 구매해봤는데 이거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사봤고요. 다음은 진짜 마지막은 제가 뭐냐면 이건데요. 이거는 바로 인형 보관할 수 있는 케이스예요. 제가 맨날 인형을 이렇게 책상 위에다가 보관을 해도 다 꺼내놓진 않거든요. 이제 근데 점점 인형들이, 이거 뭔지 아시죠? 인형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런 케이스를 한번 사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진열을 해서 한번 세팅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거를 잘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문인 것 같고, 이거는 밑에다가 붙이는 것 같아요. 이게 그 세울 수 있는 이렇게 고정시킬 수 있는 이런 건가? 이렇게 해가지고 세울 수 있는 것 같고, 이거는 그냥 말 그대로 이렇게 인형들을 보관할 수 있는 케이지입니다. 이렇게 한 명 한 명씩 넣어갈 수 있는, 뭔지 아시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 닫아가지고 보관을 할 수 있는, 이거는 제가 따로 다 정리를 해가지고 뒤에 이렇게 사진으로 한번 첨부를 하겠습니다. 어머! 이제 끝나려고 했는데 이 검은색 뒤태지가 검은색 슬리브 어쩐지 이게 이제야 찾았어요. 이거 아까 전에 흰색이랑 똑같은 느낌의 이제 검은색, 뭔지 아시죠? 검은색 슬리브, 이런 이것도 검은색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아주 빠르고 빠른 테무깡 끝이 났습니다. 끝. 포카 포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탑로도 껴주고. 짠.
정말 좋아하는 여기다가 다시 하나 넣어줄게요. 뭔가 불안해. 넣기만 하고 여기다 넣어줄게요. 끝. 이어서 두 번째 포장해보겠습니다. 빨리 포장해야 될 것 같아요. 요거 두 개야. 두 개 빠르게 포장해보겠습니다. 뻑뻑해. 이걸로 해볼게요. 여기다가 되시켜가지고 깔맞춤으로 하겠습니다.
반쯤만 접어주고 짠! 이렇게 이쁘다. 이제 덤을 한번 챙겨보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포장.
제가 덤을 미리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넣어줄게요. 뒤에다가 도질라나 모르겠네. 딱 들어옵니다. Good. 끝. 뒤늦은 프레임 찍기 끝! 사진을 골라보겠습니다.